야, 너 목소리 좀 못 키우냐, 더?
어떻게 키워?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네가 키워야지. 악의여단 리산드라 어제 스킨리뷰 하는데 3kill 10death하고 게임 이겼거든? <laughs> 보여줄게. 근데 진짜 악의여단 이거 스킨 진짜 존나 이뻐, 진짜로. 진짜 이거 집 갈 때가 미쳐버려. 와, 지려.
이쁘긴 이쁘더라. 나 카밀도 사고 싶던데. 카밀 안 하지만.
진짜 이뻐. 아니 진짜 만약에 혹시라도 악의여단 스킨 사고 싶으신 분들 무조건 사세요. 진짜, 진짜 너무 이뻐. 아, 정아 개색! 아, 잡은 건데! 야, 저 다이브 한번 쳐볼래? 쟤 노정한데.
아, 나 정글 돌고 있잖아. 지금 바로 못 오지.
그렇게 jungling만 돌 거면은 메이플하러 가.
이 정글도 모르면서 그따구로 말하지 마.
얼마 전에 강타 개론 찍고 왔다.
누가 인정해주는데 그거.
어?
아, 너 좀. 아이, 씨발, 말도 없네, 너.
아니야! 잡을 수 있어! 전면! 그렇지! 이거지. 카시오페아 플레 5 승급전이라고? 미안하다 카시야. 너 승급 못한다. 미안하다. 아, 버티게 버티게. E 안 쓰고 있어 나 지금. 들어가봐! 박아! 그렇지. 얼음노예 생겼고. 그렇지. W 돌아! W 돌아! W 돌아! 얼음노예 죽여! 그렇지! 먹지 말고! 개새끼야! 아! <laughs> 궁모션을 보여줘야 돼. 궁모션이 진짜 지려 진짜로. Q모션이 이거고 E모션, W모션 개이뻐. 어우, 이 각선미가 진짜 뿜뿜이라니까. 이 얼음 가면 속 안에 그 비춰진 미가 보여 벌써부터. 좀 센데?
어, 죽는 거 아니지? 죽는 거 아니지?
잠깐, 안에 안 죽어, 안 죽어, 닥쳐, 안 죽어.
아.
아! 진짜 탈주할까봐 걱정돼서 그래 카시오페아 진짜로. 탈주하면 진짜 솔직히 노잼이잖아. 아 진짜 개새끼가. 이때쯤. 그렇지. 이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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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 아 씨발, 얼음 왕자. 나이스. 얼음 노예. 그렇지. 아, 이거 왜 대파리가 더블 킬이야.
야, 원래 잘하는 사람이 먹는 거야.
아, 조금 타이밍 엇나갔긴 했는데. 아, 낫다. 나 나이스. 뭐야. 그렇지. 플레 너무 재미없다. 뭐해 너 진짜 뭐해. 아, 뭐해. 아니 좆대. 아니 살아, 그냥 살아야 돼. 박아 박아 박아! 배치기 박아! 그렇지. 아니 병신 새끼!
<laughs> CS나 잘 먹으라고.
아니 4death 했는데 어떻게 CS를 더 먹어 여기서.
사데스를 왜, 나 너 별로 안 줄래.
올라오자. 아, 대파 이쪽으로 이쪽으로. 아니 대파라 대파라! 어머나.
맞아.
쟤 노공 아니냐?
야, 너 죽겠다.
나이스.
어, 잡았어. 진 아니었으면 죽었어.
아, 뭐야! 이거 진 뭐야!
진한테 감사합니다, 빨리 해.
왜 감사합니다. 야, 솔킬 각인데.
아니었으면 죽었다니까. 이한테 맞았으면 죽었겠네.
아, 이가 쿨이니까 내가 싸우고 있었지.
피 어딨어, 0.5초.
아, 씨발.
그러니까 4연패 하는 거예요.
아니, 지금 뭐가요? 뭘 잘못했는데요? 한번 말해봐요. 제가 잘못한 거 한번 말해봐 주세요.
라인 안 밀고 집 갔어야지, 이거는.
왜?
안 보이잖아.
어?
안 보이잖아, 상대가.
너 앞날도 어두운데 왜 살아, 너는 그럼?
앞날도 어두운데 왜 사냐고?
<laughs> 아니, 너 앞날 어두운데 왜 살아, 그럼?
그거랑은 다른 거지.
아니, 껌껌하면 도망가야 돼? 니가 그러니까 안 되지.
도망가야지.
아니, 씨발, 세상에, 이 어두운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고, 니 그러면? 어? 헤쳐나가야 될 거 아니야.
그래서 해체 나갔어, 못 나갔어.
인정하냐? 아니, 못 나가도 도전은 해봐야지, 세상에.
그래서 오데스야?
어두우면 도망가야 돼?
그래서 오데스야?
갱각 지렸죠? 아, 이 새끼 진짜 킬딸 진짜!
<laughs>
아니, 솔직히 리산드라 세네 판밖에 안 했는데 이 정도 하면 잘해주고 있는 거잖아. 아, 뭐야 이거. 아, 좆됐다. 이거 뭐야. 왜 나한테 왔어 얘. 아하! 피해주고! 여기서 Q 쓰면 내가 이기죠? 잡았죠? 야, 나 왜 더블 킬이야?
유령, 유령.
유령이 언제 죽였어? 나이스. 개꿀띠. 한 번 아니던데? 게임 끝. 오케이. 완벽했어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얼음노예 존나 세다 이거. 데미지 왜 이렇게 좋아?
아, 이 씨발, 쓰레기 새끼.
아니, 리산드라 개 좋은데 이거? 진짜로? 그렇지. 아씨, 너무 완벽했다.